샷의 종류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샷의 종류에는 티샷, 어프로치샷, 러프샷, 벙커샷, 기술샷 등이 있겠습니다. 기술샷에는 앞에 장애물이나 캐주얼 워터, 해저드가 있을 경우에 띄워치는 로브샷, 그리고 그물망이나 나무 등에 볼이 붙어 있을 경우에 치는 펀치샷 등이 있겠습니다. 티샷 자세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티샷을 어드레스 자세부터 한번 취해볼까요? 그립 끝을 배꼽을 향하게 하고 채를 지면에 닿은 후 그대로 팔을 뻗쳐서 앞으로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그립 끝을 배꼽을 향하게 하고 15도 각도로 들어서 헤드는 눈높이 정도에 맞추면 되겠습니다. 그 상태에서 그대로 내려볼까요? 네, 요 어드레스 자세에서 스쿼트 자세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지금 현재 티샷의 완벽한 자세가 되겠습니다. 네, 샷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네, good shot입니다. 티샷을 하였는데요. 1번 경기자의 티샷이 2번 경기자의 20m 이내에 볼이 위치해 있습니다. 그리고 어프로치를 하려니까 1번 샷의 공이 2번 샷의 공에 방해가 되고 있거든요. 자, 이런 경우에는 네, 두 번째 친 경기자가 첫 번째 친 경기자한테 볼의 드롭을 요청할 수가 있습니다. 20m 이내일 경우만 가능합니다. 네, 어프로치 샷입니다. 첫 번째 경기자의 볼을 놓을 경우에 정확하게 제자리에 놓고 마크를 집어들고 다음 샷을 준비하면 되겠습니다. 네, 벙커샷의 유형을 보겠습니다. 지금 현재 벙커샷은 그렇게 턱이 높지 않은 완만한 턱이므로 이제 채를 조금 밀어서 치시면 되겠습니다. 네, 벙커샷의 두 번째 유형입니다. 벙커에 앞에 땅이 고르지 못하다고 발로 뭐 비벼서 고른다거나 채로 이렇게 휘저어서 고르는 그런 행위는 두 벌타가 되므로 그냥 그대로 있는 자세에서 그대로 볼을 치셔야 되겠습니다. 지금 저렇게 클럽으로 뭐 모래로 고른다거나 발로 저렇게 땅을 고르는 행위는 두 벌타가 부과되므로 그대로 치셔야 됩니다. 지금 현재 앞에 턱이 조금 높은 관계로 찍어서 탈출을 하셔야 되겠습니다. 네.
예, 러프샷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러프샷은 페어웨이에 놓여지지 않는 볼이 긴 풀에 빠져서 페어웨이 쪽에 놓이게 하거나 또는 깃대를 향해서 어프로치를 시도하는 샷입니다. 클럽을 약간 강하게 잡고 스탠스를 단단히 취한 후에 풀 속에 박혀있는 볼은 오른쪽에 놓고 찍어치는 느낌으로 탈출을 시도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찍어 치셔야 됩니다. 아, 네, 좋습니다. 네, 기술샷 중에서 로브샷에 대해 가지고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로브샷은 워터 해저드나 캐주얼 워터 또는 앞에 방해물이 있을 경우에 볼을 띄워서 치는 샷인데요. 한번 자세를 한번 취해볼까요? 볼을 왼발보다가 약간 앞쪽으로 자세를 어드레스를 하고요. 오픈 스탠스를 취합니다. 클럽의 헤드는 한 15도 각도로 오픈한 상태에서 체중을 오른쪽으로 약간 싣고 그렇게 해서 가볍게 볼을 띄워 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볼을 띄우시면 되겠습니다. 자, 샷을 한 공이 지금 안전망에 근접해서 안착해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기술샷을 하셔야 되는데요. 기술샷에는 한 세 가지 종류가 있겠습니다. 첫 번째 종류로는 그립을 짧게 잡고 백스윙 없이 쳐내시면 되겠습니다. 볼이 안전망 근처에 근접해 있을 경우에 볼이 진행 방향에 굉장히 힘들 경우에는 건물을 훼손하지 않고 건들지 않은 범위에서 건물 넘어가서 네, 볼을 샷을 하셔도 무방하겠습니다. 네, 이런 경우에 건물에 훼손되거나 건물에 몸이 밀착되는 경우에는 두 벌타가 부과되겠습니다. 네, 볼이 안전망 근처에 굉장히 근접해서 볼이 안착되어 있습니다. 기술샷을 하셔야 되는데요. 약간 변형적인 샷이 될 수도 있습니다. 좀 짧게 잡으시고 클럽을 위치 방향을 설정한 후에 에이밍 방향으로 볼을 치시면 되겠습니다. 티샷을 좌나 우로 볼이 치우쳐서 구제받을 경우를 한번 보겠습니다. 네, 티샷 한번 해보세요. 아, 네, 요런 경우입니다. 샷을 했는데 티샷이 완전 훅이 생겨 가지고 지금 나무 속으로 들어갔는데요. 볼이 어디 있죠?
칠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
네, 있습니다.
있어요?
네.
예, 칠 수 있는 방법과 칠 수 없을 때를 한번 비교해 보겠습니다. 언플레이볼을 선언하고 드롭 하시는 게 안 맞겠습니까?
일단 lay-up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요러면은 두 벌타가 먹겠습니다. 예, 샷을 하였는데 볼이 나무 속에 들어가 있습니다. 요런 경우에는 나무가 훼손되지 않게 lay-up을 하시든지 경기가 도저히 불가능하면은 언플레이볼을 선언하고 두 벌타를 부과 후에 홀컵과 가깝지 않은 곳으로 두 클럽 이내에 볼을 놓고 다음 경기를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현재 경기가 진행할 수 있겠습니까? 예, 불가능하죠. 예, 언플레이볼을 선언하겠습니다.
하겠습니다.
네.
두 클럽 이내 가도록 하겠습니다.